나나나나나.
여기까지 한다고?
멜로디 멜로디 파트.
하나가 뭐였지?
잠깐만요. 지금 경연이 얼마 남았는데 지금
내가 알아서 하면 안 될까요?
일주일 남았나?
사실 저 verse two는 사실 좀 외우기 시작하면은 바로 바로 외워요.
어, 그래?
그러면 나도 좀.
와, 미쳤다.
신발 갖고 왔어?
나 이러고 싶은데?
아, 진짜?
응.
형 기본이 안 돼 있으시네요.
학교에서 촬영하면 발꿈치는 갈아라.
아, 발바닥 세야 했잖아요. 아, 잠깐만요. 바, 역해요, 형.
아니,
죄송해요.
이게 좀 안타까운 게 누나나 남률이는 어렸을 때 데뷔를 해서 대학 축제 이런 걸 경험을 좀 못했다고 해서 난 그게 들었을 때 좀 충격이었다.
음.
무슨 말하고 싶은 거야? 너도 고졸인데.
근데 나 대학교 다녔어.
아, 그래요?
난 일 년 다니고 여기가 일 년 반.
일 년 반. 어, 우리 재미 다 봤어.
저도 고등 때 대학교 축제 갔었거든요.
어, 는 그럴 줄 알았어.
근데 가서 술은 안 먹었어요.
거짓말 없이.
아, 진짜요, 진짜요.
나는 기억나는 게 빈지로 왔었고 패티김 선생님 우리 강의하러 왔어.
그 패티김 선생님.
아니 패티김 선생님 오셨는데 제 선배님이 온다 해서 실용음악과랑 우리 과랑 실무과들을 다 집합시켰어. 질문할 사람들 다 정해졌어.
아.
얘랑 어떤 새끼가 존나 웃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좀 불안했었어. 자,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 저요! 안 시켰어. <laughs> 음, 거기 키 큰 학생. 어, 패티김 선생님은 뭐 무대 경험도 많으시고 카네기홀에서 공연도 하셨는데 혹시 첫 키스가 언제예요? <laughs> 백 명이서 다 조용해지고 다 진짜.
백 명에서.
응, 다 이러고 보, 이렇게 보는 거야, 얘를. 패티김 선생님이 아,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나지 않아. 넥스트. 이러고 넘어갔어.
괜히 듣고 싶은 대답 못 들으니까 어, 막 일사후퇴 때 알았어.
이러면 못 써.
제 얼굴 모자이크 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다시 전쟁터로 돌아가네요. 저기서 이제 살아남기 힘든데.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정신 차려보면 내가 멍 때리고 있더라고.
잠깐 춤 이렇게 출 거야, 형자?
자, 세 번째 문제.
태국 음식.
오늘 하루 종일 텐션이 일정하다가 게임할 때 찐텐, 찐텐 나오던데.
게임할 때 어땠어?
똠양꿍 뭐야?
아야!
아니 이게 이게
야, 이거 무슨, 야, 이렇게 하면 공룡 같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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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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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띠긋띠긋 합치라고요.
띠긋띠긋.
쌍디귿으로 만드시라고요. 쌍디귿으로.
아, 진짜 중간적으로 맛깔나게 하시다.
넌 너 옆에서 뭐 하는지 못 봤어. 쳐봐, 지금 똑같이 쳐봐. 와, 진짜 최악이다.
우리 선생님 스타일 알았어. 최대한 나를 극한으로. 선생님 스타일 둘이 있잖아. 잘한다 잘한다가 있고, 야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너 이것밖에 못해?
잘한다 잘한다 하다가 한 번 혼내잖아. 그럼 마음이 너무 심하게 다쳐. 근데 그래서 안 돼, 안 돼, 안 돼 하다가 한 번 칭찬을 주면 그거에 더 감동을 받는 그런.
기억 남는 최고의 칭찬이 있었어요.
괜찮네?
<laughs> 아, 역시 뭔지 알아요.
엠비티아이가 똑같아요, 우리.
결국에 같이 일하시는 분들한테 똑같은
거울 치료를 내가 해준 거야. 핫소스 친구들이 나한테 좀 고마움을 느끼지 않을까.
집 가서 더.
<laughs>
이후에 영상들이 좀 더 재밌어졌겠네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나한테 고마운 일 아니고.
이에스티제이들이 이래요 항상. 결과적으로는 괜찮지 않아? 내 말 들어서 뭐 밉보인 거 있어? 결과적으로는 괜찮지 않았어? 그죠?
야, 너 격하게 공격하고 아까부터 진짜 입을 많이.
저희는 지금 안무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한숨을 쓰시죠?
성시경보단 잘 춰야 될 텐데. 아까 여기 선생님이 춤 춰보신 적 있냐고 물어봤는데 클럽에서 좀 췄다고 했다가 개촉당했습니다.
사선으로.
Two, three, four, five, 다섯, 타라,
하나, 둘. 자, 근데 중요한 건, 자, 어려우면 <laughs> 들 때 고개를 살짝 들어.
seven, eight의 자리를 바꾸시고
들고, 아니 드는 거를 난 카메라를 봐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바꾸고 바꾸고 타라라 퍼지고 퍼지고
아,
자연스러운 느낌 징그런
퍼지고 찍고 오, 여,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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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아,
느낌 시계바늘처럼.
one and two. 긴장을 좀 푸시고 이게 너무 이게 지금 딱딱하시.
그래. 너 지금 너무 쫄아있어. 연습이 끝났습니다. 어때?
이거를 춤이라고 할 수 있는지 거의 재활치료에 가까운 수준의 연습을. 아니 체력적으로도 힘드네.
아니 너가 지금 힘을 너무 줘서 힘든 거야. 이렇게 힘든 안무가 아니야. 차차 좋아질 거야. 힘든 거는 힘을 많이 줘서
아니 마음은 여유롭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생각하느라
안 힘들게 될 거야. 신기하게. 넌 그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될 거라니까.
시간이 진짜 얼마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열심히 하면 또 되겠죠 뭐.
저희 열심히 하고 있어요. 화이팅!